노원구 그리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 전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관계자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서울시장입니다. 오늘은 동북권 신생활 지역 경제거점 조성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광운대역 물류부지 개발을 위해서 뜻을 모아주신 최익훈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대표이사님, 또 적극적인 행정지원을 약속해 주신 오승록 노원구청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또 환영합니다. 최근 광운대역 일대는 십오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광운대역 물류부지 개발 사업뿐만 아니라 약 오천 세대의 대규모 재건축 사업, 그리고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C노선 개통 등 공간구조의 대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동북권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광운대역 물류부지 개발은 강북 지역이 재도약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시는 지난 삼월에 강북권 대개조 강북 전성시대 계획을 발표하고 강북권의 대규모 유휴부지를 첨단산업과 일자리 창출 거점으로 조성해서 지역을 활성화하고 나아가서 강남북 균형 발전의 동력으로 삼고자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랜 논의 끝에 이렇게 현대산업개발 본사 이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게 되어서 기쁘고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현대산업개발 본사가 광운대역 물류부지로 이전한다면 동북권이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경제중심지로 도약할 뿐만 아니라 고용 창출력이 높은 신산업 유치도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지난 오십 년간 도시 발전에서 소외되어 왔던 강북권역이 활력 넘치는 신경제도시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광운대역 물류부지 개발을 위해서 뜻을 모아주시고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현대산업개발 대표이사님과 노원구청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오승록 노
아, 이 일이 진짜 이제 시작되는구나. 어, 정말 꿈만 같습니다. <laughs> 어, 원래 광운대역이 저희 노원구 옛날에 성북역이라고 그랬었는데요. 그때 옛날에만 해도 굉장히 물류의 중심이었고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의 견인차 역할을 했던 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철도 수송이 좀 많이 쇠퇴되면서 시설도 노후되면서 그리고 그 안에 물류단지라든가 시멘트 사일로 같은 그런 좀, 음, 혐오 시설이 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소음과 분진으로 인해서 많은 주민들이 어, 불편을 겪었었고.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하여 어, 전사적인 역량을 모아서 성공 모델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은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족하는 프라임 오피스와 각종 행사를 지원할 수 있는 고급 호텔, 그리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대규모 주거단지와 또 대형 쇼핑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시설들을 운영할 수 있는 각종 서비스들이 지원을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저께 저희가 고려대와 함께 평생 교육을 위한 엠오유를 또 체결을 했습니다.
지역 단절, 소음 분진으로 주민들의 원성이 높았던 광운대역 물류 부지가 드디어 재탄생합니다. 동부권 신생활 지역 경... 네, 서명하신 후 오른 또 한 번 넘겨주시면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협약서는 앞쪽으로 펼쳐서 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계자분들께서는 박수로 한번 더 크게 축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번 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로써 업무 협약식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모두 감사드리며 오늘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